보조배터리 BEST 3, 다양한 기기를 위한 완벽한 보조배터리 리뷰. 언제 어디서든 강력한 충전 파트너를 찾고 계신가요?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야 하는데 불편하셨다면 샤오미 140W 50만 mAh 보조 배터리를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140W의 강력한 출력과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여 여러 기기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양방향 급속 충전 기술 덕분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여러 포트를 통해 3개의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과 빠른 자체 충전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샤오미 보조 배터리와 함께라면 더 이상 충전에 대한 고민은 없습니다. 정말 흥미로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자석처럼 달라붙는 초고속 충전기인데요. 스마트폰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자주 충전하셔야 하는 분들 많으시죠? 불편함도 많았을 텐데요. 외출할 때 휴대 가능한 충전기를 찾는데 무겁고 속도가 느려서 실망한 경험 있으시죠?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 로코렌 마그네틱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자석으로 아이폰에 부착하여 빠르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1000mAh의 대용량으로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경량화된 디자인 덕분에 부담 없이 휴대가 가능합니다. 게다가 고속 무선 충전 기능과 안정적인 에너지 전환율 덕분에 안전하고 빠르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빠른 충전 속도와 적은 발열 때문에 매우 만족한다고 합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휴대성이 좋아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. 로코렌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 놀라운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놀라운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혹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지 못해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나요? 긴 여행 중에 배터리 걱정으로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들도 주목해주세요. 이 베이스어스 145W 보조 배터리 20800mAh가 그런 걱정을 한 방에 해결해줍니다. 145W의 강력한 출력 덕분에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dual USB-A와 USB-C 포트를 통해 함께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어요. 또 20800mAh의 큰 용량 덕분에 장시간 외출에도 배터리 걱정이 없습니다. 내장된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사용의 편리함까지 더해주죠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노트북 같은 대형 기기도 충분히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게다가 비행기에 들고 탈 수 있어서 여행 시에도 딱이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베이스어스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충전하세요.